네, 안녕하세요. 어, 스파이더 코어핏 박지환 트레이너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께 어깨 보강 운동과 그리고 부상 예방에 대해서 간단하게 그리고 쉽게 어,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어, 왜 해야 되는지와 그리고 세트 수와 개수는 어, 나중에 끝나고 뒤쪽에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거고요. 앞쪽에는 바로 운동과 그리고 회복에 대해서 여러분께 바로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동작과 두 번째 동작에는 어, 움직임 회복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. 그리고 뒤에 나머지 동작에는 운동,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운동들로 여러분들께 어, 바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바닥에서 어, 이루어지는 동작인데요. 어, 제가 엎드리기 전에 여러분들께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를 어, 초점을 제가 한번 맞춰 드릴게요. 자, 왼쪽 어깨를 여러분들 일 번이라고 생각하시고요. 그리고 오른쪽 어깨를 이 번이라고 생각하시고요. 날개뼈와 날개뼈 사이를 어, 삼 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 인지한 상태에서 바닥에 엎드릴 거고요. 손바닥은 하늘을 향한 상태에서 이마도 바닥에 편한 상태에서 엎드려 줄 거예요. 자, 그 상태에서 일 번에서 삼 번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는데요. 너무 크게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. 그냥 자연스럽게 일 번에서 삼 번으로 가져가시면 돼요. 그리고 편하게 내려오시고 이 번에서 삼 번으로, 다시 일 번에서 삼 번으로, 그리고 이 번에서 삼 번으로. 자, 여러분들이 어, 지금 동작까지 했다고 하면 조금 더 어, progression을 해서 할 수 있는데요. 삼 번의 점을 좀 더 중간 지점으로 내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위쪽보다는 이제는 삼 번이 좀 중간에 가 있겠죠? 그러면 이제는 좀 더 아래쪽으로 일 번에서 삼 번, 그리고 이 번에서 삼 번. 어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삼 번의 점을 계속 이동을 시켜줘서 어, 양쪽에 일 번, 이 번 점들이 다양하게 움직일 수 있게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꼭 굳이 중간이 아니더라도요, 뭐 삼 번이 왼쪽으로 갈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오른쪽 아래쪽으로도 갈 수 있고요. 이것들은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어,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엎드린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동작이 끝났다고 하면 이제는 앉은 상태에서 똑같은 비슷한 방법으로 어, 움직임 회복에 어, 운동을 해주시면 들어가, 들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앞발은 여러분들이 기역자 모양으로 만들어 줄 거고요. 어, 그리고 뒷발은 이런 N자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준비 자세는 이런 상태에서 만들어 주시고요. 상체는 최대한 여러분들이 무너지지 않게 앞발에 나와 있는 방향, 팔이 바닥을 강하게 밀어서 최대한 몸이 일직선이 되게 만들어 주는 게 준비 상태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다음 팔, 옆에 있는 팔은 머리 뒤로 넘길 거고요. 어, 똑같이 이제는 뒤로 넘기는 동작을 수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다양하게 쓸 수 있는데요. 어, 시선은 정면으로 놔둔 상태에서 팔꿈치만 뒤로 갈 수 있고요. 그리고 고개는 반대로 놔둔 상태에서도 마찬가지로 팔이 뒤로 넘어갈 수 있고요. 마지막 세 번째는 팔꿈치를 따라서 마찬가지로 뒤로 회전하는 방식으로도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자, 이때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안 간다고 해서 너무 억지로 가려고 반대쪽 어깨가 무너지면서까지 절대 가지 마시고요. 반대쪽 어깨는 최대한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여러분들이 각 방향의 움직임들을 어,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서 여러분들이 동작을 수행했다고 하면 어, 반대쪽으로도 똑같이 수행해 주시고요. 혹시나 지금 만든 다리 자세들 불편하다고 하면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어, 똑같이 동작을 수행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이제 움직임 회복에 여러분들이 초점을 맞춘 거고요. 여기가 잘 만들어졌다고 하면 지금부터는 바로 어, 운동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는 플랭크 동작인데요. 어, 제가 보여드리는 플랭크 동작은 오늘 이 상태가 아니고요. 어, 팔꿈치를 편 상태가 될 것 같아요. 자, 팔 넓이는 어깨 넓이 정도로 만들어 줄 거고요. 어, 최대한 허리가 무너지지 않게 배와 뒤쪽에 있는 힘을 강하게 주시고요. 푸시업, 플랭크 자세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는 여러분들 크게 할 건 없고요. 여기서 홀드, 그리고 된다고 잘 된다고 하면 뭐 한 발 들기, 반대발 들기, 아니면 다리를 넓게 벌린 상태에서 팔 움직이기, 반대쪽 움직이기, 이런 식으로 해서 마찬가지로 다양하게 움직이는 방법들로 최대 여러분들이 근육도 마찬가지로 다양하게 쓸 수 있게 어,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실 거고요. 방금 했던 안정적인 동작에서 여러분들이 잘 된다고 하시면 어, 집에 있는 공이나 아니면 비계 위에 같은 데도 하셔도 되고요. 좀 더 불안정한 어, 도구를 이용해서 동작을 두 번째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는 저는 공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건데요. 최대한 여러분들이 푸시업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어깨선과 이 손목선이 최대한 일직선으로 되게 만들어주는 게 최대한 큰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도구를 사용하신다고 하면 어, 너무 이런 식으로 뒤로는 가지, 가 있지 마시고요. 최대한 어깨와 손목이 일직선으로 되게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마찬가지로 첫 번째는 홀드로 갈 거고요. 이게 잘 된다고 하면 우리 첫 번째 했던 것처럼 뭐 한 발 들기, 반대발 들기, 그리고 팔 떼기는 당연히 힘들겠죠. 그러면 팔은 다양하게 원도 그려주시고요. 반대도 그려주시고요. 뭐 위아래로 움직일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여러분들 뭐 이름이나 아니면 영어로도 어 적어서 좀 더 다양한 패턴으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. 여러분들이 어떠한 운동을 했을 때는요, 절대 고정관념을 가지시고 아 저것만 해야 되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. 다양하게 모든 움직임의 패턴들을 동원해 주시면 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바닥에서 하는 플랭크, 그리고 공 위에서 좀 더 불안정한 상태에서 하는 어, 플랭크를 두 가지를 보여드렸습니다. 자, 이제 이 동작이 끝났다고 하면 어, 이제는 좀 더 큰 근육들을 좀 사용할 건데요. 어, 세 번째는 이제는 공이 조금 필요해요.
그래서 여러분들이 짐 볼 같은 거 사용해 주셔도 되고요. 혹시나 짐 볼이 없다고 하면 어, 집에 아니면 친구, 파트너한테 도움을 요청해서 엉덩이를 조금 더 밀어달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저는 오늘 짐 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건데요. 공은 여러분들 꼬리뼈 어, 이쪽에 위치하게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만든 상태에서 어, 네발기기 자세로 만들어 줄 거고요. 여러분들 네발기기 자세는 다들 알고 계시죠? 어, 골반 밑에 양쪽 무릎이 위치하게 만들고요. 양쪽 어깨 밑에는 양쪽 손이 위치되게 만들어 줄 거예요. 자, 짐 볼이 여러분들한테 줄 수 있는 효과는 뭐냐면요. 여러분들이 짐 볼을 강하게 밀어내면 밀어낼수록 계속 바깥으로 밀어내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요. 어, 웬만하면 짐 볼로 수행해 주신 게 여러분들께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. 혹시나 짐 볼이 힘들다고 하면 어, 그냥 여러분들이 네발기기 한 상태에서 동작을 수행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저는 짐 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. 네발기기 자세 만들고요. 첫 번째는 마찬가지로 홀드부터 먼저 해줄 거예요. 자, 이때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깨가 들려있는 상태에서 절대 버티지 마시고요. 최대한 어깨는 안 들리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홀드로 버텨주실 거예요. 자, 이게 또 잘 된다고 하면 한 팔 들어주기, 내린 상태에서 다시 다른 팔 들어주기. 자, 여러분들이 아마 이거 스윙하다 보면 느껴지실 거예요. 한 팔을 들 때 짐 볼이 서서히 풀리려고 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건데요. 최대한 짐 볼은 텐션 유지해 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한 팔 들었다가 반대팔 들어주게 해주시고요. 이게 잘 된다고 하면 한 팔 든 상태에서 뭐 내 어깨 내렸다가 밑으로 올리는 동작들, 아니면 이거 들어가기 전에 뭐 양팔로 내려갔다가 올렸던 동작들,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다양한 패턴으로 어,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 동작도 어, 여기서 이제 끝났고요. 마지막 이제 네 번째 동작입니다. 어, 네 번째 동작은 조금 많이 중요한데요. 여러분들이 엎드려서 그리고 앉아서 했던 동작을 수행했다고 하면 이제는 여러분들 일어서서까지 동작을 수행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밴드 같은 거를 이용할 거고요. 어, 쉽게 구할 수 있는 밴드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신다고 하면 어, 빨간색과 어, 초록색 정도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밴드의 첫 번째 높이는 여러분들의 어깨 정도의 높이를 만들어 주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스쿼트 넓이 상태에서 앞쪽으로 숙여주는 동작이 준비 자세가 될 것 같아요. 자, 이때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너무 세운 상태에서 가지 마시고요. 상체는 살짝만 앞으로 숙인 상태로 어, 꼭 만들어 주셔야 돼요. 그리고 밴드, 밴드는 손으로 절대 잡지 마요. 어, 손으로 잡으면 등보다는 여러분들이 팔의 힘을 많이 갖다 쓰기 때문에요. 최대한 팔꿈치 뒤에 걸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팔꿈치의 뒤에 걸어 놓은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스쿼트 넓이 상체는 살짝 숙여 주시고요. 이때 팔꿈치를 그냥 뒤쪽으로 멀리 당겨 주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이때도 마찬가지로요. 여러분들이 무조건 처음부터 당기지 마시고요. 어, 처음에 할 때는 항상 홀드, 어, 정지된 동작을 먼저 해서 내가 지금 당기는 근육이 인지가 되고 만든 다음에 인지시키고 나서 여러분들 당기면요, 훨씬 더 좋은, 훨씬 더 많은 어, 효과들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항상 첫 번째는 홀드가 먼저 이루어질 거고요. 이게 그 다음 끝났다고 하면 그때부터는 로우식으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이 여기서 또 다양하게 준다면요, 내가 이제 당기는 거 했으면 여기서 이제 뭐 팔도 이런 식으로 홀드한 상태에서 돌릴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위아래로도 갈 수 있는 패턴들을 여러분들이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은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잘 못 쓰는 등, 이런 전체적인 것들을 여러분들이 같이 하는 동작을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. 자, 이번에는 어깨 높이가 아니고요. 이번에는 최대한 여러분들 높이를 어, 여러분들 머리보다는 더 높은 곳에 어, 밴드를 설치해 줄 거고요. 마찬가지로 팔이 아닌 팔꿈치에 걸어 줄 거예요. 자, 이제 준비 자세는 런지 모양이 될 겁니다. 자, 오른팔로 걸었을 때는 왼발이 앞으로 나오고요. 그리고 왼팔로 걸었을 때는 오른발이 앞으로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준비 자세가 됐으면 가슴 살짝 위로 들어줄 거고요. 지금 밴드가 걸려있는 방향 그대로 아래쪽으로 당겨서 첫 번째 홀드부터 먼저 수행해 주시고요. 홀드가 잘 된다고 하면 마찬가지로 그 다음부터는 로우 동작을 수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밴드 방향으로 위로가 아니고요. 지금 밴드 방향으로 그대로 아래쪽으로 가슴 열고 당겨주시면 훨씬 더 많은 근육들이 사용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때 포인트는 여러분들 제가 방금 말씀드렸는데요. 등 전체를 사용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어깨만 최대한 쓰려고 하지 마시고요. 잘 못 느끼시더라도 최대한 나는 등을 전체로 써야 되겠다는 느낌으로 계속 하시면 여러분들이 그 전보다는 훨씬 더 많은 동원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보여드린 이런 루틴들은 두 가지는 회복에 여러분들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. 회복이 잘 됐다고 하면 엎드려서 앉아서 그리고 마지막 일어서서까지 어, 여러분들께 운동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어, 이 운동을 사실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대부분 힘들을 이렇게 앞쪽으로 간 상태에서 굉장히 많이 써서 부상에 노출을 많이 당하는데요. 어, 제가 오늘 보여드렸던 동작들은 여러분들이 잃어버렸던 뒤로 가는 이런 근육들을 못 쓰는 근육들을 회복시켜주고 나서 운동을 들어가기 위한 이런 전략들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만들었다면 오케이 끝났다고 하지 마시고요. 어, 풀업까지 아니면 철봉류까지 toe to bar가 됐든 풀업이 됐든 어, 그 동작까지 전이시켜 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세트 수는 여러분들 제가 정해진 건 없고요.
어, 사람들마다 각자 다르기 때문에요. 뭐 십 회에서 보통은 십오 회 정도는 하는데요. 어, 사람들마다 뭐 오 회에서 힘든 사람도 있고요. 칠 회에도 힘든 사람이 있기 때문에요. 하시다가 여러분들 힘드시면 바로 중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각 동작당 어, 세트 수는 너무 많이 가져가지 마시고요. 한 삼 회에서 오 세트 사이 정도로 가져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팁을 하나 드리면 여러분들이 오늘 혹시나 풀업의 운동을 할 거다라고 하면 지금 보여드렸던 루틴들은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요. 한 삼 세트 정도만 해주시고요. 그리고 나는 부상 예방을 할 거다라고 하면 어, 세트 수는 많이 가져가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여러분들께 어깨 보강 운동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어, 혹시나 뭐 입문자라든지 아니면 턱걸이를 하고 있는데 자주 어깨가 아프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린 어, 이런 운동들을 꼭 수행해 주시고 숙지하신 다음에 어, 여러분들이 하시는 턱걸이 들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혹시나 나는 입문자고 아직 잘 모르겠다고 하면 어, 이 링크에 들어가시면 처음부터 자세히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단계들을 어, 소개로 영상이 올라와 있으니까 꼭 숙지해 주시고 어, 꼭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바 성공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부상 그리고 안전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표 성공하는 것도 좋지만 안전하게 운동하는 거에 좀 초점을 맞추셔서 꼭 들어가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